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 장슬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로 심각한 뇌손상을 입은 환자의 보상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상담한 47세 남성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사원이었던 이분은 2021년 5월경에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에 신호위반하는 차량에 치여서 심각한 뇌출혈이 발생했습니다. 의식이 없는 상태로 응급실에 이송되었고요. 뇌압 상승으로 뇌실복강 단락 수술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요양병원에서 치료 중인데 인지 기능이 저하되어 있고 보조기구, 그러니까 워커 같은 것 없이는 보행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24시간 지금 간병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왼쪽 팔다리는 부분마비 상태입니다. 뇌실복강 단락 수술은 뇌 안에 출혈이 발생해서 뇌척수액이 정상적으로 순환되지 못하고 뇌실에 쌓여서 뇌압이 상승하는 상태를 치료하기 위한 수술입니다. 뇌실에 관을 삽입하여서 과도하게 쌓인 뇌척수액을 복강으로 배출시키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수술은 일시적으로 뇌압을 낮추어서 환자의 상태가 호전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뇌척수액이 쌓이게 됩니다. 여러 차례 수술을 반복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뇌세포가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아서 손상되면서 인지 기능 저하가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환자의 경우 보상받을 수 있는 주요 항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개호비입니다. 자력으로 환자가 일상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간병이 하루 종일 필요한 경우에는 현재 법원 기준으로는 월 한 약 500만 원 정도의 간병비가 인정됩니다. 환자의 여명기간 동안 계속 지급되기 때문에 전체 보상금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두 번째로 향후 치료비입니다. 지속적으로 물리치료를 받아야 되고 약물치료, 정기적인 검사, 그리고 보조기구 비용 등이 포함됩니다. 세 번째로는 일시수익입니다. 사고로 인해서 더 이상 소득활동을 할 수 없게 된 경우에는 정년까지의 예상 수입을 계산하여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위자료입니다. 장애가 발생한 것에 대한 정신적 고통에 대한 보상금입니다. 이런 뇌손상 사례에서는 단순 합의보다 소송을 통한 정당한 보상이 필요합니다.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신체감정인데 감정 과목 선택이 최종 보상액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뇌손상 환자는 초기에는 신경외과에서 수술을 받은 후에 재활병원에서 치료를 받습니다. 이 경우 신체감정은 보통 신경외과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인지기능 저하가 현저한 경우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감정이 피해자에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외상성 치매나 심각한 인지장애는 정신건강의학과의 전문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감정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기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 뇌 CT, MRI 촬영 기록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사고일로부터 최소 1년이 경과해야 됩니다. 네 번째, 그 감정을 받을 때 1, 2주간 입원을 해서 감정을 진행합니다. 이런 중증 뇌손상 사례에서는 단순히 현재의 손해만 고려할 것이 아니라 향후 평생 필요한 간병 비용이나 또는 치료비, 이런 종합적인 보상 계획이 필요합니다. 특히 뇌수술을 받은 환자는 초기에는 호전된 것처럼 보여도 장기적으로 상태가 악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 소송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신건강의학과의 감정이 유리하지만 입원이 필요하고 절차가 복잡하고 비용이 비싸다는 점을 모두 고려해서 환자의 상태와 가족의 상황에 맞게 최적의 전략을 선택해야 됩니다. 교통사고로 뇌손상을 입은 피해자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는 전문적인 법률 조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이런 중증 사례에서는 초기 대응이 향후 보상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가능한 빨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이번 내용이 교통사고로 뇌손상을 입은 피해자의 가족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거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거나 뇌손상이나 척수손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